자, 이렇게 정보를 줬어요. 이 녀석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B 좌표 구하래. 자, 심플해요. 왜 심플하다고 했어, 선생님이? 짜자잔. 여기로 가면 되잖아. 요 점으로 가. 이거 A1 할게. 뭐야? 3,7. 왜 그런 거죠? 이 길이랑 이 길이 똑같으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왜? 정점이 중요한 거지 동점 안 중요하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얘도 왔다 갔다 해. 얘는 정점이잖아. 그럼 오, 얘를 어디로 가? 여기로 고쳐. 아이고. D1으로. 얘가 뭐야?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왜요, 선생님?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잖아. 맞아요?
예.
그럼 결국은 뭐 구하면 되는 거야? 이 길이 구하면 끝. 왜? 그래야 A, B, B, C, C, D가 되는 거지. 최소값은. 그래서 어떻게 돼요? 띠용, 띠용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만들어요. 마일에서 3까지니까 여기 몇이야, 길이? 4. 마오에서 7이니까 여기 몇이야? 12예요?
네.
아, 근데 지금 이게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네. 최소가 되도록 하는 B의 좌표를 구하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은 이 초록색 직선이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4분의 12, 즉 기울기가 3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어느 점을 지나요? 요 점도 지나고 요 점도 지나죠? 그럼 직선식이 어떻게? Y끼리 빼고 X끼리 빼고 기울기는 X 앞에 쓰면 되지. 이 직선이야. 근데 누구 좌표 찾으라고? B좌표 찾으래. 뭐 좌표 찾으라고요? B좌표. B좌표 어떻게 찾아요? 누가 빵? 그러니까 누가 빵이 아니라 Y는 X인 거죠? 그러니까 너가 이걸 정리를 하면 3x 빼기 9니까 뭐야? 넘기면 빼기 2가 되죠. 얘랑 누구랑 같다? X랑 같다. 왜? Y는 X랑 교점 찾아야 되니까 B가. 그러면 2x는 2가 돼서 X좌표는 1, B좌표는 B의 X좌표는 1, 3번이 됩니다. 정리하면 첫 번째 그림으로 대칭이 되는 걸 찾아주시고, 두 번째로 뭐 하는 거죠? 그 직선을 만들어내고, 세 번째로 그 직선과 X랑 교점을 찾아서 답을 찾으면 됩니다.